어, 김희사 학생은 지금 뭐 하세요?
지금 영어 교과서를 외우고 있습니다.
<laughs> 근데 옆에 책들이 좀 있네요. 어, 이런 책 읽는 거 어때요?
저는 별로, <laughs> 네, 네.
별로, 별로죠? 그러면 우리 희서 학생은 책 읽는 거 좋아요? 별로예요?
재밌는 책이면은 재밌게 읽긴 하는데,
그 재미있게 읽은 책은 뭐 어떤 책이에요?
어, 지킬 앤 하이드 박사, 그, 네, 소설,
아, 그런 책. 하루에 책 몇 페이지 읽으세요?
저 별로 안 읽습니다.
음, 올해 책 몇 권 읽었어요?
올해, 올해, 어, 한, 한 권?
올해 한 권 읽으셨어요?
네.
오, 뭐예요, 책 제목이?
네. 작년에 읽던 건데,
네.
어, 마무리 지은 게 이제 천로역정 마무리죠.
아, 천로역정.
네.
네. 근데 책 읽는 게 되게 힘들죠?
네.
근데 책은 읽어야 될 것 같아요? 안 읽어야 돼요?
읽긴 해야죠.
읽긴 해야 되죠?
네.
네. 자, 그러면 우리 똑, 오늘 똑똑인데 똑똑. 자, 똑똑. 똑똑이 뭐냐면 똑똑이, 똑똑이 뭘 것 같아요? 똑똑. 똑, 독.
똑똑한 독서.
똑똑한 독서? 똑 부러지는 독서. 똑똑한 독서도 되고 똑 부러지는 독서예요. 근데 이제 어, 우리가 책을 여기 뭐 여러 가지 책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 제가 읽고 있는 책인데 솔직히 재밌는 것도 있고 재미없는 것도 있거든요, 책이. 그런데 재미있는 것만 읽을 수 없잖아요. 재미없는 것도 읽다 보면 재밌어지는 게 책 읽기예요. 그래서 어 이제 우리 그 학생들에게 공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책 읽는 것에 대해서 함께 그 아주 그 속에 있는 깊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사실이에요. 그러니까 책 읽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 아는데 에, 습관이 되지 않고 버릇이 되지 않으면 책 읽기 굉장히 어렵죠.
네.
음.
그래서 재밌는 책은 막 읽는데 재미없는 책은 못 읽는 것은 우리가 재밌는 책만 읽, 읽는다고 해서 지식이 나아지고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미없는 책도 자꾸 읽는 버릇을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이, 이제 우리 똑 부러지는 독서 또는, 또는 뭐 똑똑한 독서라고도 해도 되고요.
네.
왜냐하면 독서는 평생 동안 해야 되거든요. 책 읽기는 평생 해야 돼요. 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귀로 듣는 책 읽기 있죠. 그 뭐라 그래요?
네.
그거를 뭐라 그러죠? 이렇게 오디오북 하는데 저 오디오북 물론 해봤는데 오디오북은 조금 그 지양해야 되겠더라고요.
오디오북?
왜냐하면 어, 내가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. 그냥 그 막 들어요. 그 쉬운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어, 소설이나 스토리는 좀 상관이 없는데 그냥 일반 책은 오디오북이 되게 음, 맞지는 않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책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, 어떻게 하면은 책을 읽을 수 있을 것인가, 그리고 습관으로 들일 것인가. 우선 뭐, 어, 저도 독서 훈련을, 독서 훈련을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어요. 책을, 자, 우리 희서는 우리 아들인데, 희서가 보기에 아빠가 책을 좀 많이 읽는 편인 것 같아요?
네.
어떻게 알아요?
아니, 책을 붙들고 <laughs> 사시고 있으니까
책을 붙들고 살고 있대요. 네. 완전 자화자찬이죠. <laughs> 희서는 뭘 붙들고 있죠?
저는 뭐 핸드폰을 붙들고 있죠.
희서도 이렇게 영어책을 붙들고 있긴 해요. 어, 이렇게. 예, 또 책도 읽기도 해요. 근데 음, 우리는 재밌는 거를 붙들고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재밌는 거를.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고 지금 어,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도 아, 나도 좀 책을 읽고 싶다 이렇게 해요. 어, 저도 이제 목표가 있어요. 올해는 책을 삼백 권을 읽자. 작년에 좀 못 읽었거든요. 뭐 바쁜 게 있다 보니까 책을 쓴다고 해서. 재작년에는 백 권 읽었고 그전에는 뭐 팔십 권 읽었고 근데 올해는 세 배 높여 삼백 권. 그 사월 달까지 백 권을 읽어야 돼요. 그런 이제 목표를 정해놓는 게 되게 중요하고, 그러다 보니까 책을 막 찾아요. 또. 아, 얇은 책 없을까? 막 찾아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조금 무리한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하루에 이백 페이지의 책을 보려고 노력을 해요. 그런데 자, 어, 여기 유시민 작가가 쓴 나의, 재밌긴 해요. 나의 한국 현대사. 이거는 뭐 이렇게 제가 놓치지 않는 시간 있으면 계속 볼 수 있는 책 같아요. 쭉. 그런데 이제 이런 책, 그 다음에 뭐 이런, 여기 소설이 있는데 이 소설이 아메리칸이라는 소설, 이거 소설인데 엄청 재미가 없어요. 왜냐면 이백 년 전의 소설인데 잘 안 맞아, 이게. 정서랑 유럽 사람이랑 아메리카 사람이랑 사고방식이에요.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유럽 사람인데 잘 할 수 있겠어요? 안 읽혀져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? 목표를 정해요. 자, 두 가지 목표. 여러분 이렇게 습관 들이면 됩니다. 오늘 이제 요것만 하고 다음 편 할 건데, 습관 들이기 첫 번째 뭐냐?
시간제로 할 거냐 페이지제로 할 거냐를 정하세요. 그러니까 과도하게 하지 말고. 그럼 나는 하루에 저는 이십 분부터 시작했어요. 시간제로 하기도 하고 지금은 페이지제로 하는데 이십 분, 이십 분 독서를, 그러니까 이 책을 가지고 내가 이십 분 독서하는 거예요. 그럼 딱 접어요. 이십 분 끝나고 접고. 그러니까 타이머를 맞춰. 그럼 집중력이 좋아지죠. 왜냐면 이십 분을 책을, 그 다른 걸 안 해요. 핸드폰도 안 봐요. 이십 분이니까. 근데 페이지가 되게 작더라고요. 어떨 때는 어려운 책 이십 페이지밖에 못 해요. 그래도 접어요. 그래서 한 권, 그러면은 이제 이십 분만 하면은 좀 그렇잖아요. 그럼 욕심이 생기면 이십 분짜리를 두 개를 하는 거예요. 그 이십 분, 이십 분. 그러면 사십 페이지 하죠. 아, 나는 좀 세 개 하겠다. 그럼 책 세 개를 고르는 거예요. 그래서 세 개를 다 돌리는 거예요. 저 어떨 때는요, 일곱 권을 돌리기도 했고, 열 권도 돌리기도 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너무 방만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이제 네다섯 권으로 돌리긴 하는데, 아, 저는 시간제랑 페이지제로 합니다. 자, 요 책은 딱 보니까 재미있기도 하면서 약간 좀 뭐랄까, 이렇게 신학적인 책이니까, 어, 이건 한 육십 페이지. 예. 요 독, 소설은 백 페이지. 요 재밌는 책은 막 이건 이백 페이지씩. 재밌으니까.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시간이 아니라 페이지. 그러니까 시간제로 할 거냐, 페이지제로 할 거냐 딱 정하세요. 정한 다음에 독서를 하면, 그렇게 해서 꾸준히 하면, 어, 이게 보람이 돼요. 그러다 보면 어느새 한 권, 두 권. 그래서 저희가 올해 지금 좀 부족하긴 한데 사월 달까지 백 권인데 지금 몇 권 읽었을까요? 사월 달까지 백 권은 지금 몇 권 읽었을까요?
한 육십 권 정도 읽죠.
그래, 육십 권 정도 읽어야 되는데 지금 이월 달이니까 지금 서른 권 안 되게 읽었어요. 열심히 또 읽어야 돼요. 예. 목표를 두는 게 되게 중요하고, 그래서 책은 재미없어요. 그러니까 재밌는 거 분명히 있어요. 그런데 재미없어요. 그런데도 어, 공부보다도 더 중요한 게, 그러니까 우리 학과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게 책은 막 길을 알려주거든요. 그리고 막 보람도 있고, 거기다 아이디어도 나오고, 거기에 다 있어요. 책 안에 사실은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. 정말이에요. 책은 만능이에요. 그리고 평생 읽어야 되니까 지금부터 꾸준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영화 하나 보면 다 어떤, 어때요? 책을. 다 책 읽는 사람들이 이렇게 성공한 사람 다 책 읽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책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우리 똑똑. 그래서 독서를 습관을 들이는 그런 연습을 여러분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인사할까요? 첫 번, 우리 똑똑 일 편, 어, 이제 책 읽는 습관 들이는 방법에 대해 얘기했는데, 또 다음에는 우리 책을 가지고 한번 또 얘기도 나눠보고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저 혼자 나올 수도 있어요. 예, 우리 친구는 여기 공부하다가 저한테 오늘 걸린 거예요. 바이바이.
네, 가세요.